야, 기초승자.
야, 둘이 그냥 도토리 키재기야.
씨발.
똑같아, 둘이.
아, 둘이 똑같긴 해, 근데.
근데 일단 내가 쟤보다 키는 높아.
아, 하바 여드름 존나 많아, 진짜.
아, 맞아. 최근에 관리 안 했어.
아, 진짜 관리 안 했다는 변명을 해. 너 그러면 세수를 안 한 거야?
그럼 미친놈.
씻기를 안 한 거야? 뭘 안 한 거야, 대체?
아니, 나 여드름 좀 존나 세갖고, 이거 따로 약 발라야 돼.
알.
나도 약 바르는데.
니가?
사실 안 바른 지 반년 넘었어. 약 처방을 받았는데.
진짜 구아이야, 너는 인간관계 생각, 생각하지 말고 지매만 해.
어, 그럴라고. 그래서 니들한테 천박한 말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거야.
아휴, 핑계 대지 말고.
아, 그러면 나 그 내, 나 그러면은 나 그, 그거 올려야겠다. 내 유튜브 영상에 구아이 폭로 영상.
아휴, 병.
야, 하바야.
아휴, 어?
궁금한 거 생겼어.
뭐?
아리스는 애를 낳을 수 있을까?
만들어지지 않았을까?
세상을
응.
야, 삼십구백, 삼십구백.
파괴하는 무기, 무기일 텐데 왜 사람을 태어나게 하는?
아, 근데 그렇게, 그렇게 꼴리게 <laughs> 만들었으면,
야, 삼십구백이다.
뭐야, 왜 이렇게 잘해?
오늘 깨야겠다.
국성한테 보내라.